노래 좋아 이거.
음. 아프면 타이레놀 먹으래요.
아, 네. 타이레놀 먹어야죠. 뭐 아직까지는 근육통 빼고는 뭐 없어요. 앞으로도 그랬으면 좋겠어요.
쓸데없이 어렵게 생각하지 마. 눈치 보지 마. 그냥 떠나줘 제발.
나 세윤이 형 찬 거 따라쳤어. 나 진짜 똑같이 따라쳤어. 음. 아, 아.
쓸데없이 어렵게 생각하지 마. 눈치 보지 마. 그냥 떠나줘 제발. 넌 이미 네 맘속에 없잖아.
진짜 똑같이.
아, 억양이 비슷하다.
똑같이. 나 이때도 화음 엄청 많이 했는데.
저는 백신 이십칠 일 날 맞아요, 여러분. 안 맞으려고 그랬는데 맞기로 했습니다.
식은 눈빛이 말해 끝이라는데 넌 왜 나를 아끼는 건데 대체 뭔데. 굿바이 사랑한다는 말을 쉽게 던지면 뭐해. 그냥 버리실 텐데.
차라리 솔직히 말해.
고맙다는 말 보고 싶단 말
네, 화이자 맞아요. 화이자라고 예약에 떠가지고.
그만해. Oh, oh, oh. 오늘은 뭐 했냐고 기억하지도 못할 대화들을 나누고.
아, 난 여기 이 절 병관이 파트가 너무 좋아. Verse.
떠났네 몰라 눈앞에 있어도 네 맘이 미 아무 의미 없이 함께 we 차라리 좋은 기억들도 모두 뒤로 I can do zero I'm losing.
몰래 롤레.
Verse 병관이 형은 저예요.
쓸데없이 어렵게 생각하지 마.
저라고요.
눈치 보지 마. 그냥 떠나줘 제발. 난 이미 네 맘속엔 없잖아.
저라니까요.
돌아가는 길을 난 잃었어. 고쳐봤자 틀어지는 시계처럼 같은 시간 다른 곳 걷는 것 같아. 깨진 너와 나 여기까지 같이 왔던 것도 우연히 만든 장난이었어.
와, 가사가 여기.
여기 얘기하는 거였어?
어.
미안.
너무 좋아.
뭔데 사랑한다는 말을 쉽게 던지면
뭐야, 여기 내 파트인데 왜 찬이 파트로 돼 있어?
텐데.
너야? 여기?
여기도 여기 난데?
이 절 방금 너였어?
아니 형이야. 여, 그리고 여기가 나야.
뭐야, 여기 왜 와우 형으로 됐어? 이거 표기 잘못했네.
눈물도 무슨 소용 있겠어요. 마음을 조금씩 보여줘서 고마워. 굿바이. 이제 편히 가도 돼.
여기도 형이잖아.
너는 너만 생각해. 난 이 노래 살게. 굿바이. 할게.
가요 비켜줄게요. 지나가줘요. 나 없이 잘 지내야 해.
Yeah. 어, 어. 음. 와우 형이 생각보다 엔딩 파트가 많네.
아유,
이런 감성적인 거는.
엔딩 요정이지.
그만.